자, 이십육에서 이십팔 번을 볼 건데요. 보기부터 볼 거예요. 보기부터. 이십팔 번 보기부터 볼게요. 자, 홍계월전에서 주인공 계월은요. 자, 계월 동그라미. 주인공이야. 자신이 지닌 우월한 능력을 사회적으로 인정받아 문제를 해결하는 영웅이에요. 그래서 계월을 쓸게요. 계월은 여성 영웅입니다. 그치? 근데 기존에 있던 여성 영웅 소설은 남성의 권위에서 벗어나지 못했었거든. 아무리 영웅이 여성이라고 하더라도. 근데 그 한계를 뭐해? 탈피했어. 그럼 기존의 영웅 소설과 다른 점이 있다는 거야. 그쵸? 자, 그래서 특히 계월이 국가에 충성하는 모자, 신하이자 국난을 극복하는 영웅으로 그려진 것은 여성도 삶의 주체로 사회적 자아를 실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 국난이 뭘까?
국가의 어려움.
그치, 국가의 난이죠. 또한 여성의 사회 진출이 제한되었던 당대 남성 중심 사회적 현실의 제도에 대한 비판도 있다. 또 이 작품에 등장하는 남성들은요, 일반적인 남성들과 달리 권위적이지 않고 나약한 모습이 드러나기도 한다. 통념적이다, 일반적이다, 상식적이다. 일반적이다. 일반적인 남성과 달리 권위적이지도 않고 나약한 모습으로도 그려져 있기도 하다. 됐나요? 됐나요? 봐봐. 자, 얘 고전소설이지. 그치? 자, 고전소설의 특징을 본다면 우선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이야. 그럼 민준아, 서술자는 작품 안에 있어, 밖에 있어? 밖에 있어. 그치? 그래서 고전소설은요, 요런 게 많아. 서술자의 개입이 드러난 부분도 종종 등장하곤 해. 서술자의 평가나 서술자의 감정이 들어간 거. 그 다음 사건이 우연적이야.
굉장히 많고요. 행복한 결말이 주로 많아요. 그러면 행복한 결말이라는 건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나쁜 사람은 뭐야? 벌을 받는다는 거잖아. 그래서 권선징악이나 권선징악, 착한 사람 복 받고 나쁜 사람 벌 받고, 사필귀정, 모든 일은 반드시 정의로, 즉 정의는 승리한다의 주제가 많습니다. 됐나요? 됐습니까? 오케이. 요런 게 이제 일반적인 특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됐나요? 어, 봐봐. 자, 명나라 시절이라고 했으니까 명나라 시절 밑줄 치고요. 뭐가 배경이다? 중국이 배경이다. 그래서 옛날 고전 소설은요, 중국을 배경으로 하는 소설도 되게 많았어요. 홍시랑이 아빠야. 부인 양씨는 엄마야. 그래서 홍시랑과, 시랑은 직책이다. 홍시랑과 양씨의 엄마 사이에서 태어난 누구? 계월입니다. 계월은 주인공이죠. 은 남장을 한 채 길러집니다. 그럼 남장을 하는 모티브가 있다. 이후 장사랑의 난으로, 장사랑의 난 세모치고 전쟁이지. 그치? 전쟁으로 부모와 헤어졌어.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위기를 겪었어. 그래서 여공에게 구출된 뒤, 그럼 여공 동그라미 치고 조력자야. 근데 얘 남성이다. 남자 어른이야. 이해돼요? 그치? 그리고 이름을 평국이라고 고쳤어. 그럼 봐봐. 계월이는 결국 누구야? 평국이야. 됐니? 됐니? 그리고 그 구해준 여공의 아들 보국과 함께 수학 공부해가지고 과거에 뭐를 합니까? 장원급제를 하게 됩니다. 되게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 현웅아, 계월이, 즉 평국이가 여자로서 과거 시험 볼 거야? 남자의 모습으로 과거 시험 본 거야? 남자의 모습으로 과거 시험을 본 거야. 그러니까 구해준 여공도요, 평국, 즉 계월이 여자인 줄 모르고요. 그쵸? 계월을 임명한 임금도요, 황제도요, 그치? 남자인 줄, 아니, 여자인 줄 몰랐어. 이후에 오랑캐가 또 침략했어.
그러니까 평국은 뭐가 되고? 원수가 되고, 원수는 대원수라는 직책이고요. 전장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리고 보국은 뭐가 됐어? 중군장이 됐어. 그럼 민준아, 원수라는 직책이 높을까? 중군장이라는 직책이 높을까? 빨리빨리 대답해야 빨리빨리 끝나. 원, <laughs> 원수가 높아. 원수가 높아. 우두머리니까. 그러니까 개월이가 훨씬 능력이 더 좋았던 거야. 이후 평정에 국가의 난을 했어. 근데 어머, 평국이 여자임이 밝혀진 거야. 근데 천자 황제는 그녀를 벌하지 않고 보국과의 결혼을 뭐하게 됩니까? 중매하게 됩니다. 이해됩니까?
중매가 뭐예요?
어, 결혼하게 이어졌다라는 거야. 됩니까? 됐나요? 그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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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정리해볼게. 여기 선생님이 아래 정리해볼게. 봐봐. 홍시랑이 있었어. 그리고 누가 있었지? 양씨가 있었어. 그 사이에 누구? 홍, 개, 월이야. 맞니? 맞니? 남장을 하고 길러지고요. 맞니? 전쟁으로 인해 부모와 어때? 헤어지게 되는 거지. 이때 누가 구해줘? 여공이 구해줘. 그치? 그럼 여공은 누구야? 남자야? 조력자야? 그치? 여공에게 보국이라는 아들이 있었지. 맞습니까? 맞나요? 그래서 홍계월은 여공에게 구해지면서 무슨 이름으로? 평국이라는 이름으로 지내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봐봐. 여기서 여공은 홍계월의 모이자 조력자이자 시아버지가 되겠지? 왜? 둘의 뭐가 되니까? 결혼하게 되니까. 누가 중매를 서서? 황제가 중매를 서서. 맞니? 근데 홍계월의 직책 뭐였어? 원수라는 직책이었지? 근데 보국은? 중군장이지. 그치? 그럼 이때는 되게 가부장적 제도가 엄청 심하던 때야. 여자들은 관리가 된다는 걸 꿈도 못 꾸던 시대야. 그런 시대. 자기 아내가 자기보다 잘났대. 그치? 그럼 그거에 대해서 보국은 열등의식이라든지, 그치? 그런 찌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볼게요. 이때, 그럼 이때는 장면 전환이야. 남관장이, 그럼 남관장이라는 그냥 인물이야. 그치? 어떤 인물이 장계를 올려. 장계는 뭐냐면 천자한테 올리는 거야. 천자, 황제가 급히 뜯어봤어. 그럼 그 장계의 내용이 있는 거지. 그 보고서의 내용이 있는 거야. 오왕과 초왕이 반역을 했어. 그래서 황성을 침하려고 해. 그래서 오왕은 구덕지가 대원수가 된 거야. 그럼 봐봐, 봐봐, 얘들아. 대원수가 있지. 맞니? 명나라의 대원수는 누구야?
구독자.
아니야.
개월.
홍계월이야.
아,
근데 오나라, 그치? 이 반역자들의 나라 있잖아. 거기에 대원수는 누구야? 구덕지야. 그럼 대원수가 평국을 의미할 수도 있고, 즉 계월을 의미할 수도 있고, 적군을 의미할 수도 있다는 거야. 적군에도 우두머리가 있을 거 아니야. 현웅 이해돼?
네.
이거 함정으로 잘 나온다.
네.
오케이. 그리고 초왕은 장맹기를 선봉으로 삼아서 장수 천여 명과 군사 십만을 거느리고 쳐들어왔습니다. 호주 북쪽 지방의 십여 성으로부터 항복을 받고 형주자사 이왕태를 베고 마주, 그러면은 이왕태는 원래 명나라 신하였던 거야. 쳐들어오고 있다. 소장, 저의 힘으로는 방비할 길이 없어 소식을 올립니다. 이게 장계지? 원컨대 황제께서는 어진 명장, 뛰어난 장수를 뛰어난 장수를 넘길게요. 보내셔서 적을 막아주십시오. 천자 깜짝 놀랬고 모든 신하들과 의논을 했어. 그랬더니 우승상 누구? 정영태가 얘기합니다. 이 도적, 이 도적이 뭐지? 오왕 초왕이지? 누구? 평국을 보냅시다. 어, 평국이 뭐야? 좌승상이지. 그럼 여자임이 밝혀졌는데도 얘 지금 뭐를 가지고 있어? 직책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느껴지죠? 그쵸? 오케이? 어? 평국을 보내 막아야 합니다. 천자가 듣고 생각하다가 황제가 듣고 생각합니다. 평국이 옛날에는 그치? 세상에 나왔기에 불렀지만 지금은 규중에 머물러 있는 여자잖아. 어떻게 불러내겠어? 전쟁터에 어떻게 보내? 라고 하니까 신하들이 얘기합니다. 평국이 지금 규중에 있으나 이름이 조야에 있고, 조야가 뭐래? 조정. 그치? 조정에 있고 또한 장록을 거두지 않았으니, 즉 관직, 직위, 월급 압수하지 않았으니 규중에 있다고 하여, 그치? 어떻게 임금의 명을 꺼리겠습니까? 천자가 마지못해 계월을 불러냈고, 맞니? 슬래시 끊을게. 여기까지가 장면 하나야. 자, 그럼 기역과 니은이 나왔으니까요. 기역과 니은 한번 봅시다.
어, 이십팔 번. 기월, 기역. 계월이 여성임을 알고 있으면서도 정영태가 장수로서의 그녀의 능력을 인정하는 거 맞지?
네.
그치? 그래서 남성의 권위를 내세우는 통념적인 남성상과는 다른 모습? 맞지? 맞니? 여성 우대 해주잖아. 오케이. 아, 니은. 전쟁터에 출장해야 한다는 제안에 청, 천자가 망설이는 거 맞고. 아니, 어떻게 규중에 있는 여인을 전쟁터로 보내겠어? 맞니? 당대 사회 인식 드러난 거 맞죠? 그쵸? 오케이. 자, 마저 봅시다. 자, 이때, 이때 누구는? 평국이 규중에서, 규중은 여인의 공간이야. 규중에서 홀로 지내면서 날마다 시녀들과 함께 장기와 바둑으로 세월을 보내고 있었어. 사관, 어, 어떤 관리야. 관리가 와서 천자가 부르는 명령을 전하자 평국이 깜짝 놀라 여자 옷을 벗고 조복, 관원, 관복으로 갈아입은 후에 천자 앞에 엎드렸지. 천자가 얘기합니다. 너가 규중에 머문 후로 오래 보지 않았다. 근데 나는 너를 보고 싶었다. 그러니까 신하로서 아끼는 거야. 너를 보니 매우 기쁘다. 내가 덕이 없어서 겸손하네요. 지금 오나라와 초나라가 반역을 하여 북쪽 지방에 항복을 받고 남관을 해치고 황성을 침범한다고 하니 너는 나와서 나라와 조정을 편안하게 지켜라. 그러니까 평국이 얘기합니다. 제가 외람되게 폐하를 속이고, 왜 폐하를 속였지? 남장했었잖아. 그치? 여자인 걸 숨겼었잖아. 그치? 숨기고 높은 공후 장록을, 높은 벼슬과, 그치? 어떤 그 녹복을 영화롭게 지내기가 황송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저를 이렇게 아껴주시니 제가 비록 어리석으나 힘을 다해 성은 임금의 은혜를 만분의 일이나 갚고자 합니다. 근심하지 마십시오. 저만 믿으십시오. 천자가 매우 기뻐하여 증시, 즉시 천병만마, 많은 병사들과 말들을 뽑아서 모으도록 했고, 삼남원이라는 공간이야. 거기에 진을 치고, 여기서 원수는 누구야? 계월이야. 평국이야. 친히 붓을 잡아, 그치? 보국에게 전령합니다. 보국에게 명령을 전합니다.
명령 전합니다. 적병이 오나라, 초나라가 급하니 중군, 중군이 뭐야? 중군장이지? 중군장이 누구였어? 보국이었지. 그치? 중군을 급히 대령해서 군령을 어기지 말라라고 했어. 근데 아 찌질해. 보국이 전령을 보고 분함을 이기지 못하여 엄마 아빠한테 이릅니다. 왜 분하다는 걸까? 여성 아래에 있다는 느낌에서 지금 그렇다는 거겠지? 오케이? 아. 자, 보국이 얘기합니다. 계월이 또 소자를 중군으로 부리려고 하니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공 시아버지가 얘기합니다. 예전에 내가 너한테 뭐라고 얘기했냐. 계월을 무시하다가 이런 일을 당하니 그게 어찌 그르다 하리오. 국사가 매우 중요하다. 나라 일이 중요해. 너 그냥 가야지. 그리고 바삐 가라고 재촉을 합니다. 그래서 보국이 할 수 없이 갑주를 갖추고 진중에 나아가 원수 앞에, 이 원수가 누구야? 계월이죠. 엎드리니 홍원수가 분부합니다. 계월이 얘기합니다. 만일 명령을 거역하는 자가 있으면 군법을 시행할 것이다. 보국이 두려워하며 중군이 머무는 장소로 돌아와 명령이 내리기를 기다렸다. 그래서 홍원수, 홍계월이 장수들에게 각각의 임무를 정하고 추구월 갑자일에 행군을 하게 된 거지. 십일월 초일에 남관에 당도합니다. 삼 일 동안 군사를 머무게 하고 오 일에 천촉산을 지나 영경루에 다다랐다. 적병이 평원 관야에 진을 쳤는데 굳세기가 철통과 같았어. 원수가, 원수 계월이지. 적진을 대하여 진을 치고 명령했다. 장령, 이 장수의 명령을 어기는 자가 있으면 벨 것이다. 라는 그 호령이 서릿발 같았고 모든 장수와 군졸들이 두려워하며 어찌할 줄 몰랐고 그래서 보국 또한 매우 조심. 이튿날 원수 계월이 중군에게 분부했다. 오늘은 중군이 나가 싸워라 해가지고 적진을 가리키며 말합니다. 누가? 보국이. 보국이 중군의 장이니까. 나 명나라 중군대장 보국이야. 대원수, 그럼 여기서 대원수 계월이지. 대원수의 명을 받아 너희 머리를 베려 하니 너희는 칼을 받아라. 그러니까 적장, 적의 장수 운평이 소리를 듣고 대로 크게 분노.
말을 몰고 나와 싸웠다. 세 번도 겨루지 못하고 누가 이겼어? 보국이 이겼어. 그치? 그랬더니 운경이라는 애가 또 왔어. 운평이 먼저 죽고 그 다음 운경이 말을 몰아 달려 나왔어. 그치? 역시 보국이 운경의 팔을 쳐. 그러니까 운경이 어때? 말 아래로 떨어졌어. 그래서 운경의 머리도 베어들었어. 그래서 뭐해? 본진으로 돌아오고 있었어. 근데 누가? 적장 구덕지가. 또 난데없는 어때? 적병들이 사방에서 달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누가 위험해? 보국이 위험한 상태인 거야. 그쵸? 위험에 빠졌어. 보국이 매우 다급해서 피하고자 했으나 적들이 한순간에 함성을 지르며 천여 겹을 에워쌌어. 사세가 위급함에 보국이 하늘을 우러러 탄식합니다. 사면초가, 진퇴양난, 명재경각. 그치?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야. 이때 원수, 우리 개월이가 장대에서 북을 치다가 보국의 위급함을 보고 말을 몰라 적진을 헤치고 들어가 와, 이 구덕지 머리 베고 보국을 구해냅니다. 그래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더니 서쪽에 있는 적장 베고 남쪽 가는 듯 하더니 북쪽에 있는 장수 베고, 그치? 좌충우돌하여 적장 오십 명과 군사 천여 명을 한 칼로 쓸어버리고 본진으로 돌아옵니다. 그치? 과장. 보국이 원수 보기를 부끄러워하니 원수가 보국을 꾸짖으면서 얘기합니다. 야, 네가 그러고도 남자냐? 나를 업신여기더니 너 지금도 그럴 거냐? 원수가 장대에 앉아 구덕지의 머리 적장이었지? 함에 넣어 황성으로 보냈다. 승리해. 그걸 보낸 거지. 봐봐. 고사는요, 옛 역사야. 역사를 활용하지 않았어요. 인물 간의 갈등은 당연히 나와요. 그쵸? 시간의 역전적 구성, 역전은 뒤집는 거거든? 안 나왔어. 서술자가 직접 개입한 부분 없고요. 인물의 활약상 구체적으로 묘사해서 긴박감을 고조한다. 그 부분이 어디냐면 리을 부분.
비현실적인 공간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답 사 번. 오케이.
근데 이거 역사 활용한 거 아니에요?
고사?
아, 네, 고사요.
아니지. 그럼 고사는 뭐냐면 인물들이 고사를 활용해서 얘기해야 돼.
아, 아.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요거 먼저 볼게요. 디귿. 신첩이 비록 어리석으나 임금의 은혜를 조금이라도 갚겠습니다. 명령 따르는 거 맞지? 국가에 충성하는 신하이자 국난을 극복하는 주체로서의 여성의 모습. 보이죠? 그쵸? 그 다음 리을. 그치, 우월한 능력 맞지? 봐봐. 전쟁터에서 자신을 무시했어? 평소에 무시한 거야. 전쟁터에서 무시하지 못해요. 이해됩니까? 두려워해서 명령을 기다리다 전쟁터로 나가게 된 거잖아. 됐어요? 근데 요 뒤는 맞아요. 남성 중심에 대한 비판의식 담은 건 맞는데 전쟁터에서 무시하지 않았어. 그래서 정답 오 번. 현웅 이해되지? 그치? 그 다음 요거 볼게요. 자, 인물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자, 남관장 장계를 올립니다. 도움 요청하는 거 맞고요. 천자는 반란이 일어난 원인을 아, 내가 부덕해서 덕이 부족해서 평국 계월에게 진납하도록 명내리는 거 맞고, 죄를 용서한 천자에게 감사하며 은혜를 갚으려고 하는 거 맞고, 여공은 공적인 일, 이게 국사다. 나라의 일이 중하다. 그냥 가라. 라고 아들 달래죠. 보국이 불만을 표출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 봐봐. 계월의 지시를 두둔하는 건 맞아. 근데 아빠 왜 그래? 라고 불만 표출하는 거 없지? 정답 몇 번? 오 번이 됩니다. 됐나요? 됐나요? 오케이. 됐죠? 음.